우회전하기 전 보행자를 먼저 보내고 공사 구간이 보이면 서서히 피해갑니다.
공사 구간이라는 거를 환경에서 통신으로 보내주고 있거든요. 미리 좀 피해야겠다.
불법 주정차에 가려 보이지 않았던 어린이를 횡단보도에서 맞닥뜨린 찰나. 차는 알아서 속도를 줄이고 멈춥니다. 구급차가 급하게 뒤따라오자 차선을 옮겨 길을 터줍니다. 차량들은 이렇게 도로 곳곳에서 나오는 보행자와 장애물을 피하며 시속 50km 이내로 주행을 이어갔습니다. 신호등과 도로 CCTV 등에 탑재된 장비로부터 통신 정보를 받아 차량이 주변 환경을 인지해 운행하는 원리입니다. 통신만 원활하면 운전자 도움 없이도 알아서 움직일 수 있는 4단계 수준의 자율주행. 국내 연구진이 2년여 동안 개발한 기술로 첫 도로주행에서 왕복 2km 구간을 무난히 달렸습니다.
우회전하게 되면 블랙아이스가 있습니다. 아니면 보행자가 있고 사고차가 있다 하는 그러한 정보를 주면서 차는 좀 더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그러한 실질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요.
다만 야간이나 악천후에서는 통신을 주고받을 수 없는 등 기술적 한계가 남으면서 완전한 자율주행으로 접어들기까지 풀어야 할 과제 역시 남아 있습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
네, 이 자율주행차 김민혁 기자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 기자, 방금 시연에서는 자율주행이 아니라 자율협력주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말 그대로 이제 자율주행이 주변 환경과 협력해서 이루어지는 자율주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리포트에서 보셨지만 이 차량이 운행하는데 중간중간에 기지국도 좀 설치가 되어 있었고 또 같이 움직이는 차가 있었거든요. 이게 connected car라고 하는데 이런 차량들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둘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테슬라를 좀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Autopilot이라는 기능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제 차 앞에 눈이 달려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한마디로 단독으로 주행을 하는 겁니다.
네.
테슬라는 단독으로 주행하면서 이 자체적인 이런 센서를 가지고 이 자율주행을 하고 학습을 하게 되는데 물론 근데 이 미국에서 이 보면 최근에 좀 안전 이슈, 사고가 일어나서 좀 안전 이슈가 좀 대두가 된 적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사실 아직까지는 완벽한 단계의 자율주행은 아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 사각지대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고요. 때문에 오늘 국토부가 시연한 방식은 이런 차를 이 인프라 방식 안으로 끌어들여 와서 그 안에서 차량과 차량 그리고 또 차량과 기지국 간의 정보를 주고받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더 안전한 자율주행 환경을 만들어 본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시연에 사용된 기지국만 해도 4개거든요.
네.
그리고 이 기지국이랑 이 정보통신망 이런 걸 까는데 사실 민간에 맡겨두기에는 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을 통신환경, 기지국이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민간의 차량 개발, 민간에서는 차량을 개발하고 정부에서는 이렇게 인프라를 구축하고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오늘 소개된 이 4단계 자율주행차 언제쯤 실제 도로에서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정부는 이제 R&D 비용에 1조 원을 넘게 투자해서 2027년에 이제 상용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국토부에서는 좀 방식을 와이파이 방식을 선호하고 있고 이 과기정통부에서는 LTE 방식을 선호하고 있어서 좀 부처 간의 이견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좀 올해 연말부터는 이 구축에 들어가게 되고 늦어도 2025년까지는 주요 도로 곳곳에 이 기지국을 설치하는 것을 목표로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민혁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지난주 쏘아올린 누리호의 이 생생한 비행 과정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누리호에 실린 카메라 5대가 촬영을 한 건데 점화부터 이륙 또 모형 위성 분리까지는 성공적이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조영호 기자입니다.
1단 로켓의 75톤 엔진 4기가 강한 화염을 내뿜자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우주로 힘차게 날아오릅니다. 발사한 지 2분 7초, 1단 로켓이 정상적으로 분리된 뒤 2단 로켓이 점화됩니다. 3분 53초엔 모형 위성을 덮고 있는 페어링 2개가 완벽하게 분리되고 4분 34초엔 2단 로켓 분리와 동시에 3단 로켓이 점화됩니다. 발사한 지 15분 21초, 발사체가 고도 700km에 이르며 모형 위성도 정상 분리됐지만 아쉽게도 예정된 궤도에는 진입하지 못해 미완의 성공을 거둡니다. 누리호의 생생한 비행 과정이 담긴 영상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누리호 동체에 탑재된 카메라 5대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누리호의 1, 2, 3단 분리와 점화 그리고 모형 위성이 정상적으로 분리된 게 확인됐습니다. 특히 3단 엔진이 원래 연소 시간보다 일찍 종료돼 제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모형 위성이 궤도에 진입하지 못한 장면도 카메라에 생생하게 찍혔습니다. 항공우주연구원은 누리호의 비행 영상과 자료 등을 토대로 3단 엔진 연소의 조기 종료 원인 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초 데이터 분석하는데 약 한 2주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그 기초 데이터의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상세한 결과까지 얻는 데는 약 한 1개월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항공우주연구원은 3단 엔진 연소의 문제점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파악해 내년 5월 예정된 2차 발사를 성공적으로 수행한다는 계획입니다. KBS 뉴스 조영호입니다.
네, 닭고기로 잘 알려진 하림은 최근 10년 동안